되는데 그 이유가 저 유람선이 시계 도는 방향으로 돕니다. 자, 시계는 오른쪽 방향으로만 돕니다. 왼쪽으로는 절대 안 가. 자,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을 보시면 되고,
아, 우리가 이쪽으로 나서 저기도 계단이 있네. 이쪽도, 그죠?
음. 우리가 이쪽을 갔잖아. 이,
그러니까.
자, 구경하는 방향이
이쪽까지 다 연결이 되는 거야, 이렇게.
그러니까 이쪽도 있네.
오른쪽이기 때문에 저희 손님도 오른쪽만 보시면 됩니다.
그런데 보기는 이쁜 쪽은 이쪽이 이쁜 거고
음.
특히 오늘 저희는 남쪽부터 구경을 할 겁니다.
이쪽은 좀 긴 거네, 버스가.
남쪽 보고 서쪽을 보고 북쪽을 지나서 동쪽으로 구경이 끝이 나는데 현재 진행하고 있는 방향이 남쪽이고요. 자, 동쪽은 유람선 뒤편 쪽. 자, 쉽게 왼쪽 편 시계 방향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곱 시 방향입니다. 일곱 시 방향으로 오늘 구경이 끝이 납니다. 특히 현재 반대편 왼쪽 편을 보시게 되면 저 히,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섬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저기는 대흑산도입니다. 홍도는 행정구역이 전라남도 신안군 흑산면 홍도리입니다. 지금 현재 왼쪽으로 보이는 저 섬하고 홍도하고 하나의 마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저희가 면소재지고 흑산도가 우리 아까 갈 때 여기가 면소재지고 여기가 리, 홍도리. 음, 그래서 같은 마을로 보면 된다는 얘기.
자, 그리고 오늘 유람선이 세 척이 출발을 합니다. 세 척이 출발하는데 저희 유람선이 마지막 유람선입니다. 마지막 유람선인데 저희가 좀 더디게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유람선 소요 시간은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저희가 열두 시 반에 출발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저희 유람선이 아무리 늦게 부두에 도착을 하더라도 세 시경에는 입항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저희 손님들 오늘 구경 끝나고 흑산도나 목포로 나가시는 분들, 자, 배 시간은 세 시 사십 분에 있습니다. 부두에 내리셔가지고도 삼, 사십 분은 기다리셔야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저희 손님들은 유람선에 승선하셨기 때문에 구경하고 가시면 됩니다.
불 아니야?
어떤 분들은 유람선 배 출발하자마자 유람선 부두에 도착 언제 하냐고 물어봐 물어.
불이 어.
자, 그렇기 때문에 저희 손님들은 일정은 저희가 다 맞춰드리기 때문에 뭐 마음 조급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,
저런 건 뚫은 것 같아, 꼭 사람이.
여기도 일제시대 때 그런 것 같아.
저희가 오늘 남쪽부터 구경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제주도 가면은
남쪽부터 구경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남쪽에가 홍도 대표적인 경관이 다 모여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남쪽에서 저희 손님들 모습 놓고 기념 촬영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립니다. 특히 저희가 남쪽에서 제일 먼저 저희 손님들한테 구경시켜드리는 배경이 제가 들고 있는 이 사진입니다. 네. 이 배경으로 가서 저희 손님들 모습 놓고 기념 촬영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, 여기에서 저희 손님들 핸드폰 카메라에 다 기념 남겨 가실 수 있도록 시간을 드립니다. 특히 유람선 소요 시간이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삼십